숭의교회 영유치학교 친구들이 예수님의 엄마 아빠인 마리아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보는 2020년 숭의교회 영유치학교 성탄 특집 뮤지컬 사랑 지금 시작합니다.
요셉은 마리아에게 고백을 하기 위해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마리아, 나와 결혼해 줄래요? 아이. 마리아, 나와 결혼해 줄래요? 내일은 꼭 고백해야지. 꼭.
아, 요새 보고 싶다. 얼른 자고 내일 만나야지.
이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은혜를 받은 자야, 평안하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라. 누구세요? 난 너의 주 여호와가 보낸 천사이니라. 오, 하나님 말씀하소서. 아들을 잉태하여 낳을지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아들이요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니라. 하나님의 천사여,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사랑하는 남자 내게 있다 하지마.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했어요. 아들을 잉태하여 낳는다니요. 제게서 그 말을 거둬주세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였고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능력이 너에게 임하네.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과 인도하심으로 이 두려움을 이겨내고서 놀라운 기적을 내가 보게 하신 거야. 기적이 이루어지네. 온 세상을
하나님 뜻이 이 세상에 선포되었고 오늘 밤 이루어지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들은 요셉은 많이 당황하였어요.
마리아! 마리아! 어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단 말입니까? 그대가 아기를 가지다니. 마리아, 내가 어찌합니까? 그대를 사랑했는데 이제 소용없게 되었어요. 어찌 내게 이런 일이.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요셉에게 들려왔어요.
요셉, 슬퍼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녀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 그럼 마리아가 잉태한 아기가 바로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천사와 동방박사가 모두 축하해 주었어요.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자칫 그대를 떠나보낼 뻔했습니다. 잠깐이지만 나를 믿지 못한 나를 맹맹하세요.
요셉, 무슨 말씀이세요? 다 이렇게 데려왔잖아요. 그러면 된 거죠.
오, 마리아.
요셉.
아, 우리 이러고 있지 말고 축제를 엽시다.
맞아요. 그래야지요.
감사하고 기쁜 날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더 이상 죽음의 자리에 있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슬퍼하지 않아도 되죠. 죄가 고침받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오늘 축제를 열고 마음껏 기뻐해요.
아기 예수가 탄생했어요. 모두들 축제를 열고 마음껏 기뻐했어요.
세상은 어둡고 우리는 약하고 어둠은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네. 용기를 내고서 맞서보려 하지만 연약한 우리는 넘어지게 돼요.
우리를 향한 사랑에 예수님이 오셨고 약한 우리를 구하러 희생하셨죠. 2000년 전 우리를 위한 그 사랑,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구주가 나시었네, 세상에 오시었네. 두 손을 맞잡고 기쁨의 노래해요. 축제가 시작됐네. 구원을 위한 축제, 믿음을 가진 사람 축제 함께해요. 어둠은 물러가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는 즐거운 성탄절이 되세요.
구원을 바라봐요. 축제가 시작됐네.